대시카톡 필요하신 분들 제가 대신 쳐드리겠습니다.
준이 소심하게 보냅니다. 이렇게 해도 되나요? 대학교 같은 과 남사친이 있는데 둘 다 일 학년이고 타지에서 와서 처음 봤는데 저희 둘 다 학교 근처에서 자취하는데 제가 배가 너무 고파서 집 가기 전에 배달시키고 바로 먹고 싶은데 폰 꺼져가지고 얘 거로 배달시키고 돈 갚은 적 있어요. 그 뒤로 얘가 주소 확인 안 하고 저희 집으로 배달을 잘못 시켰었거든요. 처음에는 그러려니 했지만 지금 세 번째 잘못 시키는데 이거 일부러 그러는 건지 궁금해서요. 집이 멀지 않아서 배달이 잘못 오면 제가 연락해서 음식을 받아가고 솔직히 세 번이나 잘못 시키나요? 저는 얘 안지 얼마 안 돼서 어떤 애인지 모르니까 괜히 좀 자꾸만 이게 생각이 나서 신청드려봐요. 뭔가 이유가 이상하다면 배달 어플에서 주소까지 지워달라 하고 싶은데 같은 과라 조심스러워요. 배달 또 왔어. 전화 못 받나? 키키키 순두부찌개 먹고 싶어서 내가 사서 한다. 아, 나 미친놈인가?
이거는 일부러 그런 거 아니야? 이거 시청자분 좋아하는 거라는데요. 근데 이게 완전 가까이 사니까 사실 배달을 잘못 시켜도 그냥 받아오면 되니까 뭐 돈을 날리는 것도 아니고. 사실 빠르다는데 이거 해보겠습니다. 이거 상대방이 좋아하는 건 어떻게 해요, 시청자분? 좋아하는 건지 그냥 저런 애인 건지 헷갈린다고? 오, 근데 싫지는 않으신가 본데? 아, 근데 이게 집 주소를 알고 있는 상태라 시청자분 입장에서는 그래도 무서울 수가 있죠. 어쨌든 남자가 계속 배달 잘못 시키면서 밤에 자꾸 집 찾아오니까. 관심은 있다고? 뭐야? 오, 야 이거 잘 될 수도 있겠는데? 개수작만 아니면 된다 진짜. 배달 또 잘못 온 척 할까? 방금 전에 배달시키신 분 음식 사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장난하나 지금. 야 뭐야 이거. 집밥에다 영수증 지금 붙였어. 오, 이거 이거 이걸로 하자. 이거 시간 지금이고 섞어서 가야겠다. 섞어. 배달 잘못 받은 척 해야 되기 때문에 바쁘냐고 하고 보이스톡 지금 바로 걸어야겠다. 지금 또 바쁜 컨셉으로 가야 되니까. 와야 뭐야 바로 바빠? 아 이거 완전 친구 말투인데 이거? 밥 먹었어? 이거 막 스토커는 아니겠지 진짜? 개수작 이쪽도 아니어야 되는데. 밥 먹었어? 아 먹었어? 그럼 배달 온 거 뭐지? 배달 또 잘못 받은 척해. <laughs> 일단 준비한 사진 보낼게요. 배달 잘못 왔어. 너가 시킨 거 아니야? 말투가 관심 있는 거 같다고 상대방이? 지금 그런 거 잘 모르겠는데? 나였으면 튀김도 시켰대. 아 그럼 뭐지? 직접 시킨 거 아니야? 아 직접 시켰으면 알았지. 그래 내가 먹을까? 아 신고당에 배민에 전화하라고? 아예 진짜 오배송일 수도 있으니까. 어 그래도 조언 잘해주는데? 알겠어, 그게 낫겠다. 집이야? 수작이야 짝사랑이야? 지금 모르겠는데. 집이야? 내일 월요일이니까 나도. 너 배달 어플에 주소는 바꿔놨어? 너 세 번이나 잘못 시켰잖아. 오야 이거 모른 척 하는데 이거? 우리 집에 배달 세 번이나 잘못 시켰잖아. 아니 사과하라는 게 아닌데? 미안 실수 맞아. 조심하게 이게. 지금 뭐 카톡에 감정이 아무것도 안 느껴지는데 뭔지 잘 모르겠네. 아 그냥 실수로 잘못 시킨 거야? 또 실수하면 뺏어 먹어도 괜찮하다고? 요즘 아버지 사업 잘 돼서 용돈 많아서 <laughs> 괜찮다고? 뭔 말이야 이게. 갑자기 어쩌라고? 어필하는 건가? 뺏어 먹어도 괜찮하다는 거 같이 먹자는 소리 같은데? 근데 둘 다 자취를 하는데 뺏어 먹으려면 집에서 같이 먹어야 되는데 수작인지 애매하다. 티 아니 난 다이어트 해야지. 저녁에 너무 늦게 먹으면 힘든데. 그래서 배달 주소 바꿔놨나 물어본 거야. 또 잘못 시킬까봐. 플러팅을 좀 플러팅처럼 해야지. 이런 식으로 하면 또 알아듣냐? 아 이거 멘트 같은데? 다이어트야 괜찮음 이거. 그러니까 너는 다이어트 안 해도 돼. 너 지금 이뻐 이거 같은데? 배달을 잘못 시킨 이유를 정확하게 들어야 될 것 같은데? 그럼 그냥 배달 잘못 시킨 거 실수로 잘못 시킨 거 맞지? 해본다? 그냥 솔직하게 얘기해. 얼굴 보고 싶었다고 수작이었다고 이렇게. <laughs> 야 이거 뭐 돈이 좀 남아돌아 뭐야. 얘 그냥 돈 자랑인데? 공부 안 하고 돈 버나 보네. 멋있다. 공부한다고?
장학금 받으면 내년에 차 뽑아준다 했다고? <laughs> 아니 어쩌라고. 아 이거 뭐가 이상한데, 이거 별론데? 잘 보이려고 이렇게 하는 건가? 아 그렇구나. <laughs> 그럼 혹시 주소 바꾼 거 맞는지 확인 한번 해줄 수 있어? 혹시 또 오배송 오면 내가 또 연락해서 음식 전해줘야 되고 나 집에 없을 수도 있고 하니까 또 까먹을까봐 집 주소를 바꾸는 거 확인을 가야겠다 그냥. 알겠어, 집 주소를 해줄게. 캡처 한번 볼 수 있어? 대화를 했을 때 이 사람이 짝사랑하는 건가 이런 느낌은 잘 모르겠거든요. 주소 안 바꿔놓은 것 같아. 삭제를 좀 해줄 수 있어? 지금 대화할 때 flirting 하는 것도 아예 없어갖고 이건 삭제를 좀 시켜야겠는데? 오 맞다! 시청자분 주소 이거 맞아요? 주소 지금 딱 하나밖에 안 떠 있습니다. 아 시청자분 집 주소 아니래. 오케이, 그럼 주소 삭제까지 해놨으니까 한 번만 더 시키면 나 좋아하는 거다. 아 주소 삭제를 해놨는데 한 번 더 시키면 좋아하는 게 아니라 그 스토커잖아. 외워두거나 어디 따로 적어놨어야 되는 건데. 배달 잘못 시키면 너한테 연락 오니까 반응 재밌어서? 야 뭐야, 반응 바로 오는데? 뭐야 실수였다며. 실수가 아니고? 아 이거 그러니까 좋아하는 게 맞는 건가 지금? 처음에는 진짜 실수 맞았는데 다음은 사실 그냥 재밌기도 하고 반응이 얼굴도 보고 하니까. 야 이거는 flirting인데?
아 모솔 인생 최대 고백한 것 같은데 이제 자꾸 따지면 안됨. 저거 눈치 없어서 무서워서 도망감. 겸사겸사가 최고의 고백인 모솔한테.
아니 이거 flirting이 맞는데요 시청자분? 얼굴 보고 싶으면 그냥 보자고 하면 되잖아. 그러니까 지금 주소 삭제해라 막 이러니까는 자기가 좀 오해를 받는 것 같아서 좀 솔직하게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. 같은 과라서 학교에서 그냥 보기도 하고 그러는데 보자고 했다가 너가 싫다고 하면 어색해질까봐 그냥 서투른 것 같은데? 어장 느낌도 좀 안 나고 순진한 것 같은데? 시청자분 이거 뭐라 해요 이거? 끼양 홀리. 어떡하죠, 너무 떨려? 아니 뭐야, 둘 다 관심 있네 그냥. 아니 이거 고백해도 될 것 같은데? 저 머리가 정지했어요. 앞으로 보고 싶으면 보자고 말해달라고? 앞으로 보고 싶으면 그냥 보자고 해. 그게 낫지. 왜 배달을 시켜? 야 이것도 뭐야, 썸 타고 있어 갑자기. 거절 당했을 때 리스크가 크니까. <laughs> 아 야 이거 뭐야. 와 이것도 사기겠네 이거. <laughs> 이거 여자 경험이 별로 없는 것 같다. 어떻게 나 좋아해가 나오냐? 그냥 지금 얘기하는 게 나 좋아하는 것 같다고? 그냥 의미부여 오지는 것 같은데? 제가 뭐 했죠 지금? 배달 삭제해서 캡처해달라고 한 거밖에 없는데?
연애 경험이 많이 없어서 서툰 것 같네. 서로에 대한 감정을 솔직하게 공유하세요.
이렇게 되면 돈 자랑도 지금 어필이라고 봤어야 됐을 것 같아. 나 배달 주소 삭제하라고 했는데 너가 나 좋아하는 거 아니야로 가자. <laughs> 아 이게 진짜, 야 뭐야 이게. 약간이 뭐야. 아 이거 부끄러워서 이렇게 하는 거네. 심장 엄청 뛰고 있을 것 같은데 이 사람? 으앙 너무 떨려요? 아니 그 뭐 사겨? 어떡하시게요 시청자분. 아 겹치는 사람이 많아서 걱정된다. 소문이 걱정돼서. 근데 지금 뭐 고백도 안 했는데 갑자기 사귀는 소리가 이게 나와버리고. 이거는 조금 세게 나가야겠다. 여기 말려들면 안 되고 이거 좀 받아쳐야 될 것 같아요. 얼굴 보고 싶어서 배달 잘못 시켰다고는 잘 얘기하면서 고백은 잘 못하나 보네. 좋아하면 좋아한다고 먼저 말하고 사귀자 이렇게 말하던지 도발까지 하면서 고백을 좀 이끌어 보겠습니다. 바보네 날리자. 바보네. 이거 어느 한쪽이 리드해야 이루어지는 관계입니다. 제가 이끌어 보겠습니다. 좀 학교에 아는 사람 많기도 해서 너가 싫다고 할까봐? 아 근데 엄청 쑥스러워한다 진짜. 많이 좋아하는 것 같은데? 아 그니까 cc 심지어 같은 과니까 그러다 놓치면 어떡하려고? 아 근데 사실 그치, 스무 살이면 군대도 안 갔을 건데 그게 조금 걸리긴 한다. 시청자분 이거 뭐라 해요? 대답 좀 해주세요. 이거 걱정은 되긴 해. 겹치는 사람 많아서. 그러니까 다른 과면은 그나마 괜찮은데 심지어 같은 과면은 헤어졌을 때 리스크가 너무 크기 때문에. 근데 또 그런 걸 걱정하면은 사귀어지지가 않으니까 일단 부딪히는 것도 방법이고 안 걸리면 괜찮지 않냐고? 근데 그게 티가 안 날 수가 있어? <laughs> 완전 아 진짜. 와, 둘이 좋아 죽어 그냥. 비밀 연애 하자 해. 학교할 때 같이 가도 이상하게 보는 사람도 없고. 아, 원래 같이 다녔나 보네? 그럼 비밀로 하고 학교에서는 주변 애들이랑 같이 다니자? <laughs> 이거 사귀는 거지? 야, 이거 사귀네. 야, 이거 이게 비밀이다. <laughs> 사귀자 우리. 아, 부러워. 팔 분 대 일이네. 그러게 빨리 말할걸. 그니까 괜히 걱정했잖아. 혼자 걱정이네. 밥은 먹었는데 또 배달시키려고. 아니면 안주 시켜도 돼? 어머 어머. 어, 술? 지금? 벌써 이렇게 하는데 비밀연애가 된다고? 아, 근데 너는 군대 면제야? 어, 잠깐만. 와, 사귀자마자 군대 얘기한다. 근데 이런 거 보통 사귀고 나서 한 달 정도는 지나고 나서 이렇게 쓱 물어보지 않나? 다른 애들 남친은 슬슬 날짜 나온다던데 진짜 안 났어? 애들도 내년 이야기해서 나도 내년쯤 생각 중인데 아직 모르고 너랑 계속 만나면 미룰 수도 있고. 와, 미룬다 소리를 지금 바로 해버리네? 군대는 지금 뭐 어떻게 얘기를 정확하게 할 수가 없죠. 근데 미뤄도 가긴 가야 하지 않나? 그렇지? 방금 사귀기로 했잖아요. 분위기 깰 것 같은데? 요즘 폰도 다 하니까 미룰 수도 있고. 근데 군대 얘기를 지금 해봤자 어차피 지금 사귀기로 결정한 거 아니에요? 상대방이 좀 기분 나쁠 수 있지. 아, 왜 그래? 방금 사귀기로 했잖아. 군대는 아직 못 내리고. 지금 몇 개월이지가 뭐야? 무슨 말 하고 싶은 거야 시청자분? 갑자기 왜 갑처럼 굴어? <laughs> 아니, 아, 그러니까 이거를 지금 왜 고민해? 누군가 할 거야. 너무 힘든데. 야, 이거 뭔가 흐름이 이렇게 매달리게 되냐 이거? 아니 그냥 술이나 마셔. 군대 그래. 나 밖에 있으면 불안하지 않겠어? 아니 뭐 바람피시게요? 이쁘니까 그래도 믿지. 믿을게. 아직 바로 가는 거 아니니까. 내가 이럴 것 같아서 걱정해. 아니 뭐 하는 거야? 그러면 나 맨날 이 전화 기다려야 되는 거야. 아, 이 얘기를 지금 할 때가 아니라니까. 왜 이래? 일단 지금 맛있는 거 먹자. 그니까 그게 맞지. 아니 아까 시청자분이 저한테 보낸 디엠입니다. 아니 지금 되게 이중적이에요. 저 상대방 불쌍하네. 솔직히 아까 계속 말씀드렸지만 어장 느낌이나 개수작 느낌도 안 나갖고 저희가 밀어붙인 건데. 와, 저 카톡 답장도 안 하는데? 이거 시청자분도 그냥 갑자기 필 타서 아 그래 사귀자 이렇게 한 다음에 막 채팅창에서 군대 얘기 나오니까 아 진짜 군대 가야 되네? 아 어떡하지? 이렇게 가는 것 같은데? 어떡하시게요 이거? 할아버지 유공자인지 <laughs> 할아버지 이 사람 가고 싶어서 가는 것도 아니고 나라 지키려는 건데 진짜 시청자분 대답을 좀 해주세요. 어떻게 하실 거예요? 전화 받아봐. 군대 때문에 너무 고민돼서 다 못하겠어요. 아는 언니들이 기다렸다가 차 있는 거 보기도 하고. 아니 그러니까 그거를 지금 고민하냐고. 아까 사귀기 전에 생각을 끝냈던지. 상대방에 대한 배려가 너무 없는 거예요. 그러니까 왜 군대를 이용해서 갑질을 하려고 하세요? 이러면 학교에 소문이 시청자분한테 안 좋게 난다니까요. 씨씨를 지금 하기로 했는데 비밀 연애까지 했어? 근데 이거를 만약에 갑자기 취소를 해? 상대방이 가만히 있겠어요? 사귀기로 하셨던 이유는 뭔가요? 일단 만나서 <laughs> 이야기하면 돼. 아 개불쌍하네 진짜 저 사람. 우리 내가 학교에서 봐야 되는데 이러면 너무 어색하잖아. 설레서 사귄다고 얘기했는데. 그러니까 완전 즉흥으로 한 거네 그냥. 채팅창 얘기 듣고 주변에서 들은 얘기들도 생각나고 제가 버틸 수 있을지 잘 모르겠다고? 그럼 왜 사귀기로 했어 애초에? 그 지금 대답 결정도 안 하고 계속 이렇게 지지 끌 거예요? 그러면? 내일까지만 고민해보고 만나서 해결볼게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 아 그러니까 취소를 하면 지금 하던지. 너무 이기적이다 진짜. 기간도 잘 맞추면 학교도 일 학년만 쉴 수도 있어서 졸업은 일 년 차밖에 안 났는데. 아니 이거 원래 이런 스타일인 것 같은데 이 시청자분이? 아니 지켜본다가 뭐야.
아 근데 진짜 너무 고민된다. <laughs> 내일까지만 고민해볼게. 시간. 그러니까 뭐가 중요한지를 몰라 지금. 계속 말 바꿔? 넌 제대하고 나 안 버릴 자신 있어. 또 얘기해 이거? 나중에 돼서 내가 기다려주는 게 너한테 부담되면 어떡해. <laughs> 오 분 안에 마음이 몇 번이 바뀌는 거야. 남자도 도망가고 싶다는데 난 그게 무서워.
이럴 거면 헤어져요. 왜 사겨요? 군대는 가고 싶어 가는 것도 아닌데 지금 신청자가 빌런이건 알아요?
그러니까 상대방이 쩔쩔매게 만들게끔 화법이 그런 스타일이에요 지금. 절대 안 바뀌게 진심으로. 지금 이 남자분 입장에서는 뭔가 더 좋아졌을 수도 있을 것 같아. 지금 말하는 거 보니까 안달이 난 것 같거든요. 근데 이 사람 인생에서 좋을 게 없을 것 같아 지금 이 연애가. 이 사람이 여자 경험이 진짜 없고 신청자분이 남자 경험이 많은 것 같아요 지금. 아니 남자를 구할 수 있는 방법이 있나 지금? 아 방송 까는 것도 안 좋아 보이고 시청자분 또 카톡 안 읽씹하죠? 제가 봤을 때는 헤어지진 않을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계속 사귀면서 남자분이 계속 피가 빨릴 것 같아. 결국에는 오로지 여자친구 때문에 군대를 미루게 되고 그런 일정 같은 게 틀어지는 상황이 오지 않을까. 저 남자분한테 이거를 어떻게 간접적으로 알릴 수가 없을까? 아니 신청자분이랑 대화를 한번 해볼게요. 이게 너무 갑질이에요 진짜. 마음 갈팡질팡하면서 남자 갖고 노는 것 같은 이런 텐션이 지금 저 남자분이 너무 걱정이 돼갖고 이거를 좀 멈출 수가 없는데 혹시 좀 딱 사귀기로 정하고 군대 얘기 안 하고 좀 이렇게 일반적으로 좀 가면 안 되나요? 진짜 저 남자분이 잘못한 게 없는데? 내일까지 고민해보겠습니다. 지금 생각 정리가 왜 안 돼? 왜 사귀자 했어? 아 그러면은 이건 저희가 연결시켜드렸기 때문에 고민 생기면은 저한테 연락하라고까지만 얘기를 하라고요. 그러면 그래도 괜찮아? 야 이거 로그아웃 당하기 전에 빨리 얘기하겠다. 아 그래서 그럼 <laughs> 혹시나 내가 이런 갑질 계속하고 군대 문제 이용해서 너 매달리게 만들고 이러자. 뭐야 뭐야! 아씨 얘기를 못했어! 와 로그아웃 개빠르게 하네 진짜. 아씨 제발 알고리즘이 너 남자분한테 제 방송이 닿기를 바라겠습니다. 진짜 휘둘리지 마세요. 군대 가는 거 남자분한테 잘못 없고요. 갑질하는 여자는 사귀지 마세요. 배달 잘못 시키는 flirting 나이스했습니다. 너무 달달했고요. 그 정도 실력이면 더 좋은 여자 만날 수 있으니까. 진짜 어이없다. 저거 진짜 자기 맘대로야. 그냥 자기 맘대로라는 게 딱 이런 분을 놓고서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